이제 한세일님이 또 자기 고혈압을 낫게 한 그러한 비결로 무엇을 들었냐 하면은 맨발 이제 흙길 걷기를 이제 들었습니다. 운동으로서 본다면 맨발 흙길 걷기가 최고의 운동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제가 스스로도 계속 맨발 흙길 걷기 운동을 일주일에 최소 5회, 6회 하고 있고요. 그러면서 제 몸의 어떤 변화들, 제가 다른 운동들을 했을 때 여러 상태들과 비교해 봤을 때 가장 좋은 컨디션을 이제 가져온다라고 보여지고 있고, 또 제가 실제로 환자들에게 이 맨발 흙길 걷기를 지도하고 있거든요. 저는 이제 이러한 난치병 환자들, 고혈압, 당뇨, 뭐 고지혈증, 녹내장, 뭐 암 이렇게 잘 안 낫는 고질적인 난치성 환자분들한테는 100% 맨발 흙길 걷기를 무조건 하라고 강력하게 권하는데요. 그 외에 또 사소한 질환들도 꼭 제가 맨발 흙길 걷기를 거의 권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맨발 흙길 걷기 운동을 하는 분과 잘 안 하고 그냥 뭐 흘려 듣는 분들과 치료 효과를 보면은 너무나 차이가 납니다. 간절하게 정말 이 맨발 흙길 걷기를 하는 분들은 너무너무 빨리빨리 좋아져 있는 것을 보고서 아, 이게 이렇게 좋은 운동이구나 라는 거를 제가 이걸 느끼게 됩니다. 그리고 안 하시는 분들은 물론 좋아지긴 하지만 너무 늦게 좋아지고 잘 안 좋아지니까 제가 그런 것을 제가 비교하게 되잖아요, 자꾸. 그러니까 저는 맨발 흙길 걷기를 꼭 하라고 합니다. 이 운동은 뭐 돈이 드는 게 아니잖아요. 뭐 장비가 필요한 것도 아니고, 그리고 흙만 있으면 다 됩니다. 그리고 비 오는 날에 하시면 더 좋거든요. 가장 맨발 흙길 걷기의 효과가 좋을 시기는 비 오는 날, 특히 이제 아니면은 뭐 모래사장, 흙이 이제 젖어 있는 그런 상황에 하시면은 저는 가장 효과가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게 효과가 좋은 이유를 이제 제가 몇 가지 말씀드려보면은, 이제 첫 번째는 지압 효과가 있습니다. 한의학적으로 발바닥에 이제 용천혈이라고 있거든요. 근데 이 용천혈이 저희가 침이라든지 뜸을 썼을 때 이제 기가 상충하는 증상, 기가 상충해서 중풍이라든지 두통이라든지 어지럼증이라든지 호흡곤란이라든지 여러 이런 기의 상충증에 응급 상황에서 구급혈로 쓰게 되는데요. 이제 맨발 걷기를 하다 보면은 그 용천혈이 계속 자극이 되는 거거든요. 걸을 때마다. 침이나 뜸을 놓지 않아도 내 몸의 무게와 중력으로서 걸을 때마다 침뜸을 치료를 받고 있는 듯한 그런 똑같은 효과를 내는 것이죠. 아무런 뭐 돈도 안 들고 어떤 시설에서 하는 것도 아닌데도요. 그러한 효과가 있습니다. 두 번째로는 접지 효과가 있습니다. 이 가수 한세일 씨처럼 잘못된 식생활로 인해서 이제 피가 탁해진 경우 어떤 일이 일어나냐. 그런 염증 상태, 그런 것들을 만드는 게 활성산소거든요. 이제 활성산소가 양전하를 띠고 있어요. 그러면은 이것들이 자기가 안정되기 위해서 다른 주위 세포에서 그 전하를 하나 뺏으려고 합니다. 그런 과정에서 세포 조직들을 파괴하게 돼요. 그러면은 염증이 더 가속화되는 거예요. 그럼 피가 탁해지게 되는 거죠. 근데 땅에 이렇게 흙에 접지를 하게 되면 땅은 음전하를 가지고 있거든요. 그 음전하가 발을 통해서 인체로 들어와서 양전하와 결합해서 활성산소가 이렇게 중화가 되게 됩니다. 그러면은 염증을 일으킬 원천이 차단이 되는 거죠. 그러면은 피가 이제 맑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가수 한세일 씨가 정말 짧은 기간에 엄청나게, 이게 고혈압이 사실은 쉬운 건 아니잖아요. 평생 약을 먹어야 된다고 하기도 하고. 근데 극적으로 이렇게 호전되고 약을 끊게까지 되고 이런 것을 볼 때 저는 다시 한번 이제 자연이 얼마나 위대한가, 자연이 정말 진정한 의사이구나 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. 부디 이제 이 고혈압으로 고생하고 있는 분들, 잘 안 낫는 분들 꼭 밀싹 녹즙과 맨발 흙길 걷기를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. 저는 분명히 이 두 가지를 꾸준하게 성실하게 실천했을 때 확실하게 고혈압으로부터 자유로워질 것이라고 감히 이제 단언하게 됩니다. 이상입니다.